안녕하세요. 오늘은 룰루레몬의 베스트셀러인 앞라인 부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잉!
평범한 사람들의
특별한 크로스핏 스토리.
조키스 온더박! 네, 오늘은 에스티비 모델 출신 슬기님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스핏 에스티비에 다니고 있는 이슬기라고 합니다.
조퀴즈의 세 번째 게스트로 모셔봤는데요. 저랑 슬글이랑 이런 인연이 된 또 브랜드가 있잖아요. 룰루레몬. 룰루레몬의 educator인 슬기가 간단하게 소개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룰루레몬 educator라고 해서 스토어에서 이제 게스트님들한테 제품을 이제 소개를 하고 어떤 운동을 할 때 어떤 제품이 잘 맞는지 커스텀하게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커뮤니티 팀에서 스토어 주변에 있는 스튜디오와 이제 같이 운동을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는 어, 그런 educator입니다.
또 좋은 인연이 되어서 제가 ambassador까지 할 수 있게 되면서 또 슬기랑은 더 가까운 인연이 됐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룰루레몬입니다.
저희도 사실 ambassador 선생님들을 많이 서포트 해주는 역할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주시고 항상 이렇게 응원을 해주세요. 저희 이 잠실 커뮤니티에 없어선 안 될 그런 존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송파구 보안관 될 수 있나요? 우리 슬기님과 크로스핏에 대한 인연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크로스핏 언제 시작하셨어요?
때는 바야흐로 <laughs> 이천십구 년 구월에 시작을 해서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크로스핏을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됐는지가 저는 제일 궁금해요.
처음에 저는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전혀 몰랐는데 친구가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크로스핏을 다니고 있다가 이런 운동이 있다, 한번 와봐라 라고 해서 처음 갔던 날 워드가 바바라라는 워드였어요. 일명 죽어 바바라라고 부르는 운동이 끝나고 어, 이게 무슨 운동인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집에 갈 때 너무 개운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다음날 일어나니까 온몸이 아픈데 뭔가 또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서 이제 친구는 목적을 달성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사라지고 제가 이제 박스의 지박령으로 남게 되었어요.
어, 그 맛을 보는 거지. 어. 이거를 계속하게 되는 이 크로스핏의 매력이 뭘까요?
크로스핏에 조금 관심이 생기게 되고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알고리즘에 어떤 외국 선수의 snatch 피알 영상을 보게 됐어요. 그 영상을 보고 나도 저거 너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근데 제 성격이 원래 하고 싶은 걸 도전해보는 그런 성격이라서 바로 다음날부터 매일매일 snatch 연습을 했어요. 그때 snatch도 계속해서 피알을 하고 못했던 동작도 하게 되면서 그때 왔던 성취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근데 슬글이 보면은 크로스핏만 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운동들을 다 좋아하잖아요. 인생 운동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지 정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대답만.
아무래도 크로스핏이 아닐까.
<laughs> 네. 크로스핏을 하고 나서 체력도 많이 늘었고 뭐 근력도 많이 좋아지고 몸이 전체적으로 기능이 좋아지다 보니까 다른 운동을 할 때도 바로바로 좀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갖추게 되었고, 사실 왜 크로스핏을 하냐고 물어보면 그냥 너무 재밌어요. 요가랑 되게 좀 결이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물론 이제 동작이나 심박수나 이런 건 다르지만 온전히 그 짧은 시간에 정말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고 같은 공간에서 운동을 정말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인 것 같아서 그래서 크로스핏을 되게 좋아해요.
원하던 대답이에요. 룰루레몬 스토어 안에 있는 슬기를 만나며 게스트 분들을 응대하고 하루 종일 정말 정신없이 일하는 것 같은데 그때 좀 운동 가기 싫을 수도 있잖아, 인간적으로. 나만의 이런 극복 방법 이런 게 좀 있나요?
사실 그런 적이 거의 없지만 저의 한 가지 철칙이 있어요. 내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기분이 안 좋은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은 운동을 하지 않아요. 운동하는 순간만큼은 저를 위한 시간이기 때문에 뭔가 집중할 수 없는 날에는 그냥 쉬는 편이에요.
어, 그치. 잘 쉬는 것도 나의 이 과정 속에서는 꼭 필요한 시간들이다. 오, 되게 좋은 포인트네요. 그러면 슬그리가 이 크로스핏 올 때 꼭 챙겨오는 이거 나만의 꿀템 있다 이런 거를 뭐 우리 조키즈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준다면 뭐가 있을까요?
귀여운 양말?
오.
크로스핏은 되게 이런 커스텀한 티셔츠나 양말이 있잖아요. 오늘은 뭐 신지? 이렇게 픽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 친해진 친구들이 있다면 같이 이거를 이렇게 맞추고 와서 어, 오늘은 제가 룰루레몬을 신었는데 <laughs> 그리고 어, 장비 중에 하나를 추천을 한다면 저는 무릎 보호대를 추천합니다.
오. 음. 어.
코치님들이 잘 알려주시긴 하지만 처음에 근력이 좀 부족하다 보면 관절에 나도 모르게 좀 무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보호대라는 게 아파서 착용을 하는 게 아니고 보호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보호대를 먼저 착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지금 이 유튜브 채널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크로스핏을 경험해보지 않았던 친구들도 많거든요. 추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직도 크로스핏 하면 뭐 이러고 겁먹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이제 뭐 박스마다 스타일이 다를 순 있지만 적어도 제가 운동했던 크로스핏 박스들은 이런 무브먼트들을 다 강도 조절을 해줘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강도로 운동을 할 수 있고, 처음 제가 운동을 시작했을 때 요가로 시작을 했는데 선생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이 정말 걱정 어린 눈빛으로 회원님은 정말 근력도 지구력도 유연성도 아무것도 없으셔서 그 정도로 제가 정말 종이 인형이었었는데 크로스핏을 하고 나서 정말 저, 저 모든 기능이 좋아졌고 이제는 무슨 운동을 하더라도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돼서 저도 이렇게 했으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말을 전달하고 싶어요.
음. 어, 너무 좋다. 근데 그 선생님 진짜 대단하시네. 나는 그런 사람을 봐도 그렇게 말 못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슬그리의 마음에 이렇게 딱 남아가지고 슬그리한테 포인트를 준 거네요. 그죠?
맞아요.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슬기의 스토리를 한번 들어봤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순간이 남았거든요. 그, 그거 계시면 돼요. 잠시만요. 조키스!
Yes!
오케이. 어, 이거 좀 힘드네. <laughs> 자, 이제 우리 조키즈의 가장 핵심 시간 한번 무브먼트를 풀어볼 시간입니다. 눈 가리고 하나만 뽑아주세요.
야.
샤라란! 자, 열어주시겠어요? 빠밤, 빠밤, 빠밤.
체조!
어, 체조 동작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여주세요. 이게 또 정확하게 해야 되거든요. Handstand push-up 세 개만 하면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어때요?
좋습니다.
좋아야지. <laughs> 이렇게 쉽게 내줬는데. 어?
도전!
<laughs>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어, 나이스. 내려올 때는 한 발로, 한 발씩 한 발씩 내려와 주세요. 다라라! 자, 선물 열어주세요.
어, 저 약간 메롱을 본 것 같아요.
<laughs> 봐봐, 봐봐. 꽉! <laughs> 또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서운하고 또 열심히 촬영했는데 기분이 안 좋잖아. 이게 지금 안 좋잖아. 한 번 더 뽑을게요. 원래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아셨죠? 한 번만 더 뽑겠습니다.
어? 에스티방!
오, 반팔티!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에스티비 티셔츠 입고 앞으로도 부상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크로스핏 화이팅! 화이팅!